가자. 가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야, 너무 멋있어.
오야, 부시 이거 개멋있어.
부시 미쳤어, 부시 미쳤어.
뭐야. 와, 부시 이거 뭐야.
붓이 어떤데?
흔적을 쫓아.
미니언 생성까지
와, 이거 뭐야 근데?
어.
30초 남았습니다.
아, 씨발, 나 맞았어. 잡아, 잡아, 잡아.
플랐죠, 플랐죠, 플랐죠.
한 번 더 E.
아, 응.
야흥.
아, 안 죽었어. 나 안 죽었어.
잡으면 돼.
더블 킬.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맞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전체 못합니다. 체금 먹어가지고 왠지 모르겠지만 먹으나니까 체금되어 있더라.
야오.
야, 템 좋은 거 좀 알려줘 봐봐.
모름.
왈도 이 스택 갔어.
뭔 템이 좋지?
나 2달 만임.
아르바 아르바 못 가자.
오케이.
아, 나도 같이 찍어, 같이.
텔 쓸까 텔 쓸까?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뭐야, 랭가 축축 아니었어.
야, 잠깐만, 개새끼들아.
아, 그거 롤백됨.
아, 바뀌었어, 바뀌었어.
나 미드 가라고?
롤백됨.
아이, 뭐 롤백됨 또? 그럼 AP 랭가 가도 됨?
어. 안됨 그거는.
그건 안 된대.
아, 이건 안 됨? 아쉽네. <coughs>
나 롤 2달 만임. 개신기해.
저기요, 전 히오스 유저입니다. 롤이 익숙치가 않아요.
오, 뭐야.
<laughs> 아이씨, 왜 안 돼?
히오스에서는 왜 부시에서 피 다니는 애 없을까?
아흐흐.
아이, 상황이라.
아파요.
야, 씨발, 야, 야, 정글러.
애들
뭐야?
정글러.
왜? 너 죽어서?
근데 랭카이 부시에서 점프하는 건 없어.
야, 씨발, 정글.
존나 느려짐.
뭐 그거임?
지뢰.
어?
뭐 그거야?
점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프는 당연히 아니?
큐선마임?
어.
오케이.
이섬 하면 이제 이지를 놀릴 수도 있는데 왜 우리 다 유령 보고 있지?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AP.
야, 빨리 6렙 찍고 여기 좀 와봐라.
잡았어? 내가 막아줘.
아, 무빙은 자신 있어. 무빙은 진짜 잘.
근데 쟤 블루 먹고 왔네? 어디서 저런 걸 먹고 와가지고.
저 새끼 원래 정글러잖아.
아, 쟤 정글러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 놈의 6렙을 벌써 찍냐, 개새끼는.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기다리다 딸까?
아, 나 집.
오케이.
텔 있어. 와드 받고 와야 돼. 어? 텔 와드 되겠네. 야,
사람들?
응? 응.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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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 와드 박아놨거든?
귀여워. 에, 너무 간다, 너무 간다. 루비.
야, 막아줘. 아, 막아줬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공원이다.
6렙이다. 이제 시작이다. 아, 근데 나 CS를 못 먹어. 내가 히로스 넘어간 가장 큰 이유가 CS 하나 못 먹어서 진짜.
어,
대신 키각은 기가 막히게 잘.
어, 저런. 평타가 안 들어가잖아.
아이, 뭐지, 히오스가 좋은 점이 자유로운 건데.
일로 와라, 애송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나이스. 여기는 평타 모션이 너무 긴데?
어?
오, 넘어가지고.
봐봐, 랭각이 개잘했다니까?
난 모르겠어. <laughs>
누구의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이거 쟤네 한타 안 돼?
가자.
이거 쟤네 한타 안 돼?
한차 절대 안 돼. 그냥 우리가 궁 쓰고 우왕 하면 되지.
한타, 그냥 우리가 그냥 진짜 하면은, 어,
한타 그거 암살해야 돼. 아니, 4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뭐야, 왜,
뭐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
이제 졸라게 밀자.
이게.
Bottom 밀어놨으니까.
씨발, 빨리 밀어줘, 그것 좀.
이거, 어, 되네? 아직도 되네?
뭐?
Q, Q, Q.
어, QQQ 돼.
아, 아파.
어,
어, QQQ가 된다고?
그 다음 W? 아니 E.
적을 처치.
맘대로 찍어? 맘대로 찍어, 그냥. 아마 이 더블 찍으면 방어기,
오, 왜 이렇게 아파, 쟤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런 거 없어졌네, 이제. AP 가나 보지? 아니네, 다 AD.
AP 한 명도 없어.
네?
다 AD구나.
나 한 명 AP 있네.
한명 AP라고?
아니, 너무 많이 쳐맞으니까 아플 수밖에 없죠, 시발놈들아.
여기까지.
<laughs> 다 쳐맞아주니까 아프지. 야, 벌써 요구 나왔어, 루비.
어, 나 빼고 다 들어가네?
티아멧. 상남자 티아멧.
신기하네.
맞아.
아니, 편한날 특이 요무.
근데 QQQ가 이게 원래 티아멧으로 하는 거야.
수 요무가 얼마나 이쁜데. 어, 맞아. 원래 티하면서 하는 게 맞아.
아이 씨발, 물약 팔레 저도 필요.
따버릴까?
그리고 렌가 이제 Q 돌아와가지고 원래 이제 티아멧 콤보가 티아멧이야.
평 Q 평 히드라?
맞아. 어.
어, 평 Q 히드라 평. 평 Q 히드라 Q 평. 오케이?
오케이.
그건 녹음 이질이야.
그게 QQQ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왜 자꾸 죽음,
어, 미드를 어떻게 합니까, 내가 이걸.
미드링가 졸라 잘 죽는데.
<laughs>
저는 땄다.
미드링가님 너무 잘 죽으시는데.
저는 조용히 저 녀석을 따기 위해다.
아니, 씨발, 미드를 누가 보내래요?
저희는 미드링가를 안 합니다. 나 10초.
아, 씨발, 딴 데 갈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야. 우리 욕 먹은가?
나 전리품 다 모았어, 벌써.
아, 벌써?
우리 씨발 미드 안 갈.
이거 5명 다 땄어.
어? 나도 다 모은 것 같은 기분인데?
아, 나 3개 남았다, 3개 남았다. 옆에 안 떠서 다 모았다.
아, 미드 안 갈래. <laughs>
내가 할게, 그럼.
그거 옆에 뜨는 거.
개 귀엽네? 방금 이거 뭐지? 얘 때리니까 못 나오지 암? 바이기 때리니까?
뭐?
막 우는 건 얼굴 나와. 개 귀엽네.
아, 그거.
아, 진짜로?
응?
어, 너무 귀여운데?
때려보고. 알겠어.
어이, CS 내놓아라.
아, 그러네.
아, 시스트 시오.
귀여운 녀석. 항복 친다, 얘.
우리는 그냥 AD니까
아, 나 CS 때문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아,
얘 궁 날라온다?
내 건
궁 키고 미드 잡으러 가자. 미드 잡으러 가자.
미드?
나 궁 없어.
궁 언제 키면 되냐?
이제 포
지금 잡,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쟤는 랭가 절대 못.
렌가 좋은데?
랭가 좀.
랭가 좋다니까? 얘네 왜 이렇게 바뀌었어?
뭘?
얘네 이 바뀌어.
아, 그거 이번 만우절 특집이.
뭐가 바뀌어? 아, 꼬꼬댕.
꼬꼬댁.
꼬꼬댕.
아, 칼날부리 저거? 저 갈리오 스킨 때문에 저런 거지.
아, 나,
름.
욕먹어, 욕먹어, 욕먹어.
이거 할 거니?
욕 먹자.
우리 와드 없음?
하이?
어우, 야.
애들 개 많다.
나 뒤로 가.
딸까, 딸까, 딸까? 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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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자.
잠깐만, 나 렉 걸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았네, 씨발.
야, 우리 한방질 존나 세.
학살 중.
어, <coughs> 개쌤, 우리.
몰랐어.
야, 여기도 이자 마리 있다.
법이 뭐야?
여기 이자 마리 빠졌다.
법이 너무
왜 개귀엽냐? 히오스 치면은
어?
빨리 궁쿨 줄이고 한 명만 암살하고 다니자. 아, 죽겠다. 아, 도망가.
아!
오, 쟤 미쳤어.
야, 미쳤어.
야, 뭐야, 저거 이기네.
<laughs> 뭔데? 잠깐만.
맛있게 먹네. 아니, 다 이제설이라 뭘 사야 되는지
야, 나 지금
그러니까 사라졌어. 그냥 사라졌다 이제 화면밖에 없음.
살아있는 저 두 놈이 내가 내 목표 두 마리야.
아, 뭐야. 무슨 말이야. 바로 그냥 이렇게 넘어갈 때 정말 재는 거 아니야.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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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궁,
아, 안 돼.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바락이나 갈까? 들켰죠?
아!
그래서 안 되네. 아!
으, 개새끼들.
한명 딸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딸 수 있음?
안 돼! 왜 하필 걔야.
아, 하지 말걸.
두 명 땄다.
더블 킬.
야, 나 얘 한 명만 따면 된다.
요우무 나왔다. 이코어 나왔다. 메모셔프 가면은 무적 아니지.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 오레이디네, 쟤네.
아, 오레이디.
어.
오레이디라고?
그래도 쟤네 MP 데미지라 로드?
야, 그럼 닌자의 신발 가고, 닌자의 신발 가고, 이제,
어, 난 인신 이미 뽑으려고 하고.
닌탑하고 또 뭐 가면 되지? 난 방템, 난 탱게이가 좋아.
닌탑하고, 닌탑하고 정당한 영광 가면 됨.
나 그거 뭐지? 칼바람에서 문도로 마방 303 찍고 상대에 AD가 하나 있었는데도 무시 까고 AP 존나 때리면서 에코가 하는 말이 뭔지 암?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정당한 영광 가면은 진짜 뒤졌다니까?
진짜 역겨운 새끼 이러면서.
아니다, 아니다. 망가야. 망갑, 망갑, 망갑.
망갑?
어? 쟤 뺐다.
망각 괜찮지.
야, 너 뺐지? 일로 와봐. 지겠는데?
뭐가지? 어? 탑에서 킬각 킬리 냄새가 난다.
한 명 더 있어. 한 명 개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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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바로 째는 거. 어? 지금 여기 top에 있다. 지금 top에 있다.
아, 있다.
아!
얘 요즘 좀 망하지.
야, 이거, 야, 이 씨발놈아.
어, 좋겠다.
아, 나 좋대.
적을 당했습니다.
아이씨, 내 레드. 오랜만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이, 비전, 비전, 그놈의 비전 진짜. 아!
어, 씨발.
아!
압도적 실망.
어?
실화?
더블 킬.
실화? 저기요?
아니요.
전장의 지배자.
아니, 미안해요. <laughs>
와.
뭔 일임?
실화입니까? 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실합니까?
아이, 아, 렉 걸려서 그래요, 렉 걸려서.
실합니까?
한 판 하면 렉 풀릴 거야, 아마도. <laughs>
실하시냐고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진짜 던질 때마다 빗나가긴 했어. <laughs>
아, 레드 개꿀잼.
간다 간다 간다.
달려! 나의 랭가는 개빠름.
아, 나 저 새끼 잡아야 돼. 나 저 새끼 잡아야 돼. 그치?
아, 나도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뒤쪽.
거의 따. 야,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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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아.
<laughs>
<laughs> 웃어야지.
아, 쏘리.
나쁜 놈.
아, 잠깐만, 뭐야.
야, 내가 지금 보니까 내가 못 이긴 이유가 있네. 내가 레벨이 낮네.
아, 공산주의 게임이었으면 벌써 다 레벨 똑같았다.
그러니까. 이게 롤 존맛 게임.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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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나 안 갈래. 나 또 렉 걸려. 잠깐만. 나 또 렉 걸려.
살려줘.
살 수 있음?
개 잘해, 개 잘해. 나 10초, 나 궁 10초.
야, 나 지금 못 들어가겠다. 나 지금 렉 너무 걸려, 지금.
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복생기에.
갈까?
오.
다 쫓아, 쫓아.
잠깐만, 나 지금 들어가면 안 되겠는데?
안녕, 어서와. 어서와.
잡아, 잡아, 다 죽여버려. 다 죽여.
전장의 화신.
어서와.
이게 무섭다.
어서와.
모두 다 기다려.
신나는
에?
렌즈, 렌즈, 렌즈.
어.
렌즈바. 어? 죽었다.
<laughs>
<laughs> 야, 얘 템이야? 죽었는데?
야, 야, 이게 좋네.
개웃기네.
효과기.
아휴, 아니, 씨. 방풀인 거를 들키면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까, 그러니까.
난 이제 딴 데 가야겠다.
저 새끼, 레인 새끼는 방풀이잖아.
아니, 근데 진짜 방풀을 왜 해? 너무하지 않냐, 방풀은?
맞음.
문방구에?
그, 애들이 스트리머 지금 저격하고 있거든.
헤헤헤.
근데 방풀을 하면서 그냥.
아, 근데, 얘는 방풀을 안 했어.
어.
아무튼 그거 방풀하면 니들 다 같이 욕먹는다고.
지금 레인 새끼가 계속 입만 안 털면 되는데, 입 털면서 하니까, 기지랄 난 거예요.
Top, top, top 좋다.
야,
와.
잡는데?
뭐, 뭔 게임 하는데 방풀을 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램프식.
아,
한방질이 안 된다.
야, 한방 때림.
어?
야, 내 잘못 아니야, 어딨냐, 내 잘못 아니야.
나 죽음. 야, 개 많음.
야, 야, 야.
<laughs>
바이.
아, 씨발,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걔네 몰려다니네.
그러니까 그럼 우리도 몰려다녀야지 뭐. 우리가 유리한 거 알죠?
어, 맞아. 우리가
어우.
다음 템 뭐감? 피바? 무대?
몰라? 아, 나 아무나 가는.
드락사리 강홍.
나는 이 새끼를 잡아야 돼, 이 새끼를. 뭐냐, 이거 세 번째, 내 잘못 아니야, 얘.
나도 내 잘못 아니야, 잡아야 돼.
쟤 왜 이렇게 잘 살아있냐, 그러면. <laughs> 야, 쟤 혼자 3대스야.
드락샤리
혼자 3대스야.
건방 3데스밖에 안 하네.
야, 이거 킬 내야만 이게 들어오는 거냐?
응.
러시는 안 되고?
나 누구 잡아야 되지? 하나 부족한데. 아, 나 어차피 다 했구나.
여기 위에 뜨잖아, 여기. 닉네임.
혼자 컬러 있노.
어,
난 내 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개잘 도망.
어? 아, 맞아. 그냥,
오우, 야, 피했다. 바로 있네 먹을까? 용 10초.
아니,
뭐임? 왜 오니?
아니, 나 다음 판에 또 하려고.
그냥 롤로 옮겼음.
아, 그래?
다들.
아, 바로 욕 먹어야겠다.
어, 잠깐만.
오, 야도 위에 나네.
아, 저 진짜 억울합니다.
뭐야, 짐승이 여기 왜 있어?
아니, 전 진짜
우리가 온 거구나, 제가 온 게 아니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통격은?
아니, 저 씨발.
여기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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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깝다.
어. 비전 쓰기 전에 쟤네들 다 와든가 보다.
우리도 2팩 해야겠다.
오우, 씨발, 팀 존나 세.
아픔 쟤도도 안
아프겠지, 쟤네도.
맞아, 우리만 쓴 게 아니야.
아,
탱을 하나 가야 돼.
거기에 난 랭가는 진짜 모르겠다.
그러니까 렌가 내가 존나 어려워. 어? 이 새끼도 얘 건드렸다.
아,
조금 화가 나네요.
나 궁이 아직 없어.
저는 잘못한 게 없는데.
이야,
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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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나이스.
아! 딱 걸렸어.
내가 탱커야, 이 새끼들아.
이게 미쳤다.
내가 탱커잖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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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이스.
아, 내가 전멸해서 이거 썼는데.
나 궁 있는데, 나 궁 있는데.
이제 밀어야 돼. 한 명 남았어.
내가 전멸 쓰고 이걸 썼는데 왜 그거를.
야, 와드 좀 박아봐. 와드 좀 박아봐. 와드 좀 박아보라고.
딴 게 어딨어.
나 이제 빨리
빨리 닉 바꿔야 돼, 레벨. 이제 나 박제당한다, 진짜.
어.
아, 뭔 짓 언제까지 나.
절대 안 돼, 씨발.
아니, 나 존나 억울하다니까, 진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 이 새끼 일로 와.
야, 이것도 밀자, 이것도 밀자.
아! 까비.
야, 이 씨발, 야, 늑대 새끼들.
소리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롤
나
일로 와라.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집 갔다 올게.
너, 나 묶었어. 뺄까?
빼자.
나 집 좀 갔다 올래. 필요 없다, 나.
어, 궁 날라오는 거 깜짝이야.
아니, 씨발. 집 좀 가자고.
쭉 빼, 쭉 빼. 이제
어우, 씨발, 집을 안 가게 안 돼. 저 새끼 끝까지 쫓아오지. 됐다.
내 잘못 아니야, 어딨어. 내 잘못 아니야.
내 잘못 아니야, 여기.
어, 보세 있다, 찾았다.
Bottom에. 난 내 잘못 아니야.
아, 무대 갈까?
펜타 오브 아이스.
피바람.
나이트 퓨리.
방관 갈까? 방관? 상대 얼건 하나씩 하는데?
어, 방강 가야 돼. 어, 방강 가야 돼.
야, 봇 3명이다.
방관 하나 가고, 이거 팔고. 마지막 템 뭐가?
최고.
나도 방금 하나만 더.
방템 하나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방템.
안 됨.
망자.
어, 안 돼, 안 돼.
망자의 갑옷.
망자가 괜찮을 것 같아.
빨리 와. 빨리 와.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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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아이고.
존나 아프다. 방템 가도 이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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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laughs> 아흥.
처치했습니다.
부시 안에서 비전 이동하다니 우리도 비전 이동쯤은 할 수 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뭐야, 저,
그죠?
보이지? 보이지? <laughs>
봤음 봤음 봤어. 가자. 어.
이.
오.
아! <laughs> 개꿀.
멍청한 녀석.
어디 사자한테서 도망갈라 하나.
정. 이어서 가자. Top 밀자 top.
예, 송이.
3억째 만들어 놓을까?
아니, 바로 먹을까?
어, 나쁘지 않은. Top을 밀자. Top을 밀어놓고 가자. 아!
예, 송이.
<laughs> 꿈도 마십시오.
아, 오션 못 샀다.
꿈도 마십시오.
아니, 나는 기다리려 했음.
딱 봐도 누가 봐도 점프 각이었는데.
뭐야, 방금 쟁탈전 하던 거지?
고양이. 고양이라서 그럼. 엉덩이 흔들고 있었음.
대신 귀여운 고양이를 드리겠습니다. 한번 맞춰주세요. 전체시 안 됩니다.
내가 칠.
대신 귀여운 고양이가 잡혔어요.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W, W.
아씨.
아, 루비.
어렵다.
쟤네 근데 안 나올 것 같다. <laughs>
절대 안 나오지. 집에서
야, 바론 먹자, 우리 그냥.
바로 먹어도 돼.
바론 먹으러 가자.
30초.
야, 패시브 쿨이.
자, 셋이서 먹어.
우리.
둘임?
야, 쟤네 궁 조심해야 된다, 우리.
와우. 리얼리?
야, 큰일 났는데? 야, 큰일 났음, 큰일 났음, 빼야 돼.
야, 궁 다 나오고 할래?
아, 나 가고 싶은데.
되겠다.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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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그냥 가도 되는데.
늦었음 늦었어.
아, 가라니까.
아니, 쟤네 궁 날려대니까 무서워서 그래, 뺏길까봐.
아이 씨발 궁 안 날리고
전장의 지배자.
와, 개세인 거 봐.
죽여버리면 되지.
아, 미리 죽여 놓으시지 그랬어요.
오우야, 오우야.
나 나와서
이건 어디야?
귀여워, 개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왈도님, 이 잘 봤구요.
이거 계정도 내가 맨날 쓰는 게 아니라서 익숙하지가 않아, 이 컨트롤이.
친구 따라 보내준다고 한 번만 쳐주세요. 친구 따라 보내준다고. <laughs> 원래 없잖아.
아, 미안.
너는 정말 개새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스탑
아, 이게 Q가 600 뺐다는 게 이거구나, 생각해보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
아, 이제 원래 계정으로 오겠습니다.
재밌지.
이 계정 싫어. <laughs>
생각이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생각나는 생각이므로 생각하지 않는 생각이 생각이라.
뭔 소리야.
아 진짜 저는 어쩌다가 저격러의 방풀러가 됐을까요? 너무 씨발 슬프네요.
사실 아니.
알아?
아니 저 방풀도 안 했고요. 저격은 한 번만.
저기.